APAN 스타 어워즈 아이돌 챔프 베스트엔터테이너상 강다니엘님입니다.
강다니엘님은 솔로 데뷔 후 다양한 분야에서 다재다능한 능력과 매력을 선보이며 남다른 존재감을 각인시키고 있습니다. 트로피와 꽃다발을 전달했고요. 수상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안녕하세요. 강다니엘입니다. 어, 일단 순수 이 팬분들의 마음이 모여서 저에게 이렇게 엄청난 상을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우리 플로디 여러분. 그리고 어, 이십사 년이 되게 저한테 좀 힘든 장면들이 좀 많았던 해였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저를 항상 서포트해주시는 팬분들과 그리고 제 동료분들 그런 응원 덕분에 뭔가 굳건하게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고, 네, 그래서 더 여-, 다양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음, 그리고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재밌는 그런 도전을 많이 해나가고 싶고, 그런 성원에 항상 보답할 수 있는 그런 아티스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사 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따뜻한 연말 되시길 바라겠고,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앞으로도 재밌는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축하합니다. 객석으로 모시겠습니다.
어, 실물이 정말 멋있네요. 팬입니다. 네. 자, 이번에는요.